사도행전 23장 11절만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봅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이 그 위증자들에 대하여 그 밤에 그 자신 옆에 서서 말했다. 그 주님이요. 너는 용기를 가져라. 지금 누구한테? 왜냐하면 너는 나에 관하여 증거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 안에서와 같이 또한 너에게 의무가 있다. 로마 안에서의 증거에. 지금 여기 증거하는 자들에 대하여, 증거하는 자들이 아닌 것에 대하여 그래야겠습니다. 주님이 그 위증자들의 증거하는 것에 대하여, 주님이 그 증거하는 것들에 대하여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은 연습과 같은 것입니다. 이제 제 생각이에요. 이건 연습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바울은 이방인 저 로마 안에서 여기 예루살렘에서와 같이 증거하는 것이 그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주님은 바울 옆에 서서 바울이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 예루살렘에서의 복음 증거가 의무가 아니라 이방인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바울의 의무라고 바울은 말했어요. 자, 여기서도요, 바울이 지금, 아니, 주님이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이건 누구만 들어요? 바울만 들어요. 그 하나님의 음성은요, 바울이 이렇게 분명히 듣거든요. 근데 사운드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들려요. 마음에 의미로 들려요. 나와 여러분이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도요, 요렇게 들려요. 요렇게. 그 사운드로 들리지만 사운드가 아니에요. 여러분. 참 이게 설명하기가 좀 그렇지만 여러분이 한번 경험을 해보면 제 말을 뭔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근데 그 들리는 음성이 내가 들을 때는 사운드 그 소리로 들리지만 다른 사람은 그 소리를 듣지를 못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의미로 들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의미로. 문자나 이야기로 들리는 것이 아니고 의미로 들려요. 그러는 의미로 들리면 우리는 그 의미를 붙잡아야 돼요. 나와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의 음성은 의미로 들려요. 이것을 여러분 경험하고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11절이 주님은 로마의 복음을 증거함이 그 의무라고 함. 누가? 바울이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